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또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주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면서 주와 동행하며 살기 원합니다. 아, 일 년의 성경 일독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을 아, 살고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에서 육 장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화면이 보통 때 화면보다는 조금 더 희미하고 그럴 겁니다. 아, 전기가 또 나가버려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정전이 돼버리니까 한 번 정전되면 또 몇 시간씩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아, 참, 어, 나라, 나라가 힘든 나라네요. <laughs> 그래서 창문을 열어놓고, 어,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화면이, 에, 조금 힘이 할 수도 있습니다. 에, 그리고 제 친구, 어, 이 선교지의 제 친구 팜트리, 이 종려나무, 에, 자라는 순과 함께 현재 이게 뿌리가 나고 싹이 나서, 어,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에, 우리 마뿌씨가 아, 아, 일 년간 프레토리아라고 하는 이, 이 나라의 큰, 에, 도시에서, 에, 이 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라고 할 수 있는 해트필드라고 하는 큰 교회에서, 에, 하는 청년들, 아, 훈련, 영적 훈련 프로그램 일 년 동안 잘 훈련을 받고, 어, 졸업식을 했습니다. 아, 그래 졸업식을 참석해서 아이를 데려왔는데 일 년 동안 아이가 많이 변화되고 대견합니다. 에, 쉽게 화를 내고 참, 에, 그리스도인다운, 에, 향기를 잘 내지 못했는데 일 년 동안 또 영적인 훈련을 많이 받고, 에, 매월 한국 돈으로 한 칠십만 원씩, 에, 학비를 냈으니까요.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힘들지만, 에, 우리 자식이 은혜 받고, 에, 또 변화된다면은, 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 달에 칠십만 원씩 내면서 이 나라 돈으로 팔천 란드씩 내면서 아, 영적인 훈련을 시켰더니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참 우리가 훈련도 필요한 것 같아요. 영적인 훈련도. 그리고 이제 어제 또 콩고라고 있어요, 여러분. 그 아프리카의 중앙에 콩고 민주공화국이라고 있어요. 예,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너무 이제 살기가 어려워가지고 가난하거든요. 예, 너무 가난해요. 제가 거기까지 가서 그 콩고 목사님들 수련회를 말씀을 성경 공부를 인도한 적인데 너무너무 가난, 너무너무 가난해요. 그래갖고 이제 너무 가난해가지고 국경을 넘어서 정처 없이 흘러 흘러 차를 얻어 타고 비행기 값은 어디서 나서 왔냐 그러니까 그 뭔 소리냐고 차를 얻어 타고 얻어 타서 여기 남아공까지 흘러 들어와서 남아공에서도 차를 얻어 타고 얻어 타서 여기 이 남쪽 레소토 왕국과 국경 도시인 이 작은 픽스버그까지 와서 예, 거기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는지 여기 와서 먹고 살려고 콩고에서 이제 어, 그래 어떻게 여기서 이제 그런 비자 같은 것은 사냐 그러니까 아, 피난민 피난민 그 신청을 했대요. 난민 신청. 그 신청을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대요. 그 왜 아기가 몇이냐 그러니까 아홉 살 된 아기, 다섯 살 된 아기, 세 살 된 아기, 이렇게 세 명의 아기를 데리고 이 부부가 예수 믿는 이, 이 형제 자매가 <laughs> 여기까지 흘러 들어와가지고 아, 제가 설교하는 교회에 와서 참석하더니 아, 저를 찾아왔어요. 와서 뭐냐면 먹고 살기 힘들다고 아, 좀 도와달라 이거예요, 쉽게 말하면. <laughs> 아니 여러분 피난민들을 보면은 대체나 힘들지 않겠습니까? 도와줘야 되지. 도와줘야 되는데 또 무조건 도와주면은 자생력을 잃어버리고 또 안 되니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래서 우선 조그만 일이라도 해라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이 다섯 식구 먹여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깐 우리 콩고에서 여기까지 흘러 흘러 피난 온 우리 이 그 이름이 기프트, 기프트, 그 선물이란 뜻이래요. 이름이 기프트. 기프트 형제 가정의 모습을 잠깐 보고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So you are from Congo.
Yes.
Your name is Gift and Jawadi, and your son three years William Williams, and five year son, bigger son, and first daughter nine years, three childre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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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Uh, you need, you need better job.
Hmm?
You need better job, better working place.
Yes, Pastor.
Mm. <laughs> So you are Christian, you are believe in Jesus.
Yes. From my country and here.
Uh, uh, from your country, you are Christian.
Yes. Yes.
Okay. Uh, I'll check and I'll see who can help us. Okay.
Thank you.
예, 우리가 사는 동안, 예, 우리가 사는 동안, 예, 가난한 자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곳에서 콩고에서 온 분들이 아니더라도 가난한 형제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하, 참 이런 분들을 예, 도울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좀 도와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예, 들기는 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에서 육 장의 말씀을 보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에베소서가 이렇게 읽으면 독자로서 조금 성경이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들이 상당히 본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다 이해하셔가지고 그렇게 쉽게 막 말씀을 하시는데, 야, 이게 과연 무슨 뜻인가 이렇게 좀 고개가 갸웃해지는 그런 부분들도 에베소서에 많이 있습니다. 워낙 깊은 기독교의 교리를 거침없이 바울 사도가 진술하고 있어서 바울이 사용하는 어휘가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니라 라는 말씀. 이런 말씀 선뜻 이해가 됩니까? 예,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교회가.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라는 이런 구절. 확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거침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무슨 말인지 다 아시고 하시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이 바울 사도가 하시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얼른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단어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한국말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얼른 감이 안 잡혀 오랫동안 끙끙거리고 생각하고 어, 또 많은 주석서를 찾아봐야 조금 어, 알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에베소서 연구로 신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고려신학대학원의 신약학 교수님이신 길성남 교수님이 쓰신 에베소서를 주석한 책을 가지고 있어요. 어, 참 어, 귀한 책입니다. 어, 어, 박사님은 수많은 세월을 투자해서 연구해서 학위를 받으신 책인데 저희들은 한 권의 책으로 읽으니까 어, 얼마나 감사해요. 그 에베소서 연구라는 길성남 박사님의 책을 하, 자세히 읽으면서 어려운 구절들을 이해하려고 어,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쓴 성경으로 골로새서와 쌍둥이 책이다, 그렇게 불려집니다. 골로새서와 왜 쌍둥이 책일까? 그것은 두 서신서가 오십다섯 개 이상의 구절이 닮아 있다고 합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를 자주 언급하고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에베소서가 교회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읽으면 그러면 안 되죠. 실컷 읽고도 아무것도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읽었어요. 아, 그냥 성경 읽었단게요. 어, 그러면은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아니, 성경을 뭘 알고 또 읽었으면 또 뭔가 아, 그 교훈이, 말씀이 다 이해가 우리 심령에 남아있어야 유익한 것이지, 읽었는데 아무것도 의미를 몰라버리면 안 되죠. 또 읽기 전에도 아, 에베소서가 주님의 교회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구나, 이것을 생각하고 읽으셔야 됩니다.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하는 말씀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몸이랍니다. 예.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교회를 절대 쉽게 생각하거나 교회가 작다고 해서, 교회가 가난하다고 해서, 예? 목사님이 그냥 순하시고 목사님이 참 어? 그냥 어, 사랑이 많으시고 아무 말씀 안 하신다고 해서 예, 무시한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를, 교회에서 받은 직분이나 교회를 섬기는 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 주님의 교회를 굉장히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가난한 교회든 부자 교회든, 예, 짱짱한 교회든 약한 교회든 교회를 귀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 이유는 에베소서가 가르쳐주는 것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 와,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어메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침 여섯 시가 되니까 전기가 들어왔네. 드리링 하고 전기가 들어왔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항상 그 에베소서의 가르침을 아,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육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인간의 생각대로 교회를 여러분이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교회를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교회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아, 교회를 다시 다니시는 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돼요. 교회는 선교지에 있는 교회든 한국에 있는 교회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주님의 몸된 교회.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주님의 교회에 충성하게 돼 있어요. 예. 교회에 충성하신 분들을 보면 그렇게 저는 귀합니다. 참 신앙이 아름답다. 아버지가 다 갚아주실 거야. 그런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에, 교회는 신부와 같다고 합니다. 교회는 신부. 예수님이 신랑이 되시고 이 예수님의 신부가 교회. 그러니까 얼마나 교회가 소중한 기관이냐 이 말이죠. 예수님의 신부가 교회니까. 신부 되는 교회가 단장을 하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하오니.
그런 찬송도 있잖아요. 손양원 목사님이 쓰신 주님 고대가. 예? 신부되는 교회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한다. 예. 주님은 이 신부되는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셨습니다. 또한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이 기초를 세우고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시는 그런 곳이 교회다. 그냥 세워진 교회가 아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쓴 책입니다. 예, 옥중서신이다 그러죠. 로마서처럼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믿음의 형제는 에베소서를 설명할 때 세 단어로 요약해서 설명을 했지요. 그것은 앉으라라고 하는 동사, 그 다음에 행하라 하는 동사, 그 다음에 서라라는 세 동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부활 승천하셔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팔 절 앉으셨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지금 오른편에 보좌 위에 앉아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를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앉으셨기 때문에 예. 저와 여러분들도 앉아야 됩니다. 복음 안에서 누리고 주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승천으로 그리고 성령을 주셔서 우리에게 가져오신 이 승리를 우리가 만끽하면서 확신하면서 앉으라 하는 것은 복음 안에서 안식하라 하는 것이죠. 주님이 보좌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다스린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곧 교회의 승리이기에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있는 상태다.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면 교회의 위치도 그와 같다. 교회도 승리한 위치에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금도 다스리고 앞으로도 다스릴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사탄 마귀의 권세를 결박하며 제압하는 영적인 권세를 주셨습니다. 교회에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예, 사탄의 그러니까 궤계를 우리가 밟을 수가 있다는 거죠. 원수 마귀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은 교회에 또 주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교회의 일원이 된 우리들에게 사탄 마귀의 권세를 제어할 그런 권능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다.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원수를 제어할 권능을 받은 자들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단어를 일 장에서 삼 장까지 그 교리가 자세히 적혀 있는 그 성경에 무려 스물두 번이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In Christ, en Christos, 그리스도 안에서. 그 바울이 입에서 쉽게 나오는 그 말을 우리도 자꾸 따라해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보좌에 앉아 계셔서 다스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승리를 얻고 마귀를 제어할 권세를 얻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 단어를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스물두 번이나 사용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따라서 저와 여러분도 항상 우리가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가 어떤 지금 형편에 있는가, 어떤 승리를 얻었는가, 어떤 권세를 가진 자인가, 이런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예수 믿는 자의 위치를 확인한 우리는 이제 뭐 해야 되냐면 행동을 해야 되겠죠. 앉으라. 그 다음에 또 다른 에베소서의 중요한 동사가 행하라 하는 것이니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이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면서 행하라. 하나 되게, 하나됨을 행하라. 한 분 하나님, 동일한 성령, 한 몸, 동일한 주 예수. 저와 여러분, 저는 장로교 고신, 음, 예, 교단에 속한 목사입니다만은 그것이 무엇이 중요하답니까?
예, 무엇이 중요한지? 예수님이 중요하지. <laughs> 어떤 분은 침례교회, 어떤 분은 성결교회, 어떤 분은 감리교회, 어떤 분은 순복음교회, 어? 다 이렇게 교파가 달라도, 이단은 빼고요. 예, 교파가 달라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 하나됨을 우리가 힘써야 돼요. 하나 되게 하면 힘써야 돼요. 예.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마지막으로 중요한 동사가 앉으라, 행하라, 그 다음에 서라 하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십 절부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서서 그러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서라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서라는 것은 예, 앉아서는 싸움을 못 하잖아요. 적군과 맞서 싸우려면 서서 행하면서 싸워야 돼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죠. 우리의 싸움의 상대자는 통치자들, 권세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이 악한 영들, 예, 이들은 인간의 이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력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그리스도의 넘치는 사랑을 알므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그 십자가의 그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의 검을 들고 기도의 무기를 가지고 성령을 의지하고 이 사탄 마귀 어둠의 세력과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소서 이 마지막 때에 이 영적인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수많은 아버지 콘텐츠들이 있지만은 이렇게 소수의 몇 명의 사람들이 매일같이 함께하는 우리 꿀송이 보약 큐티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전이 돼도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어디로 가도 항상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고 묵상하고 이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높게 들고 아버지 말씀을 의지함으로 원수 마귀를 대적하는데 승리하는 무기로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형편과 아버지 가정과 식구들을 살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시고 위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성령이 주시는 힘과 위로를 받고 이 험한 순례자의 길을 잘 찬송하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 예루살렘 우리 주님 계시는 곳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행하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를 이 험한 세상에서 죄 많은 세상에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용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